여기서 샌다고 그러거든요.
물 떨어지는 소린가? 아이고, 석회가 많이 껴있네. 2kg, 3kg. 2kg가 안 나오네. 2kg 600 정도 나와요. 수압이 좀 약하였죠?
예.
예, 2kg 600. 이건 넣고. 자연 수압이 1kg 600에서 800 사이 왔다 갔다 했는데요.
예.
압력을 한 4kg 넣었어요. 냉수, 온수. 한 10여 분 이상 지켜봐서 압력 손실 유무를 확인할게요.
네.
온수 라인에서는 압력 변화가 없어요.
네.
근데 냉수 라인에서는 압력 변화가 살짝 있어요.
네.
이게 단순히 밸브에서 밀리는 건지 아니면 땅이나 벽 속에서 실제 배관 누수가 있는 건지 그걸 지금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변기에서 밀려요. 저걸 풀어 제껴야 되는데. 변기 밸브가 밀리고 있어요. 제어가 필요합니다.
이쪽으로 와보세요. 제 압력 변화 없어요.
예.
그대로 있어요.
예.
그 냉수, 온수, 수도 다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예.
이제 압력 검사는 여기서 중단하고요.
네.
욕조나 변기 쪽에 물 내려봐서 어떤 쪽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예. 네.
아라누수 탐지입니다.
예. 그 저기 동양맨션인데요.
아, 동양맨션이요, 사장님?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그거를 알지도 못하면서 우리 집에 산다고 그걸 어떻게,
새는지 안 새는지 한번 저 다른 업체한테 제가 잘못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저희가 다른 업체한테 점검을 받아보세요.
아니, 확인도 못할 것 같으면 얘기를 하지 마야지. 아니, 왜 그래서 그러면은 1, 1, 이제 1층, 2층이 그러면은 우리 집한테 뭐라고 할 거 아니에요. 여보세요?
예.
1, 2층 그러면 우리 집한테 뭐라고 할 거 아니에요.
이제 공동 세대니까요. 3층이 피해도 입었고 그래가지고요.
예,
처음에 1층이 피해를 입어가지고 2층에서 검사를 요청했어요.
예,
근데 2층에서는 이상이 없었어요.
예,
그래서 이상이 없었는데 대뜸 또 저기 3층에서
예.
또 피해를 저기 계속 보고 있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더 위층을 또 점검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럼 4층이잖아요.
근데 4층도 약식 점검을 해보니까 이상이 없었고요. 정밀 검사는 안 했어요. 이 약식으로 검사를 해서 이상 없다는 소견을 내봤고요. 그래서 5층으로 올라가 보니까 약식 검사를 통해서 사장님 댁에 문제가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러면, 그럼,
그게 전체적으로 잘못된 건지 아니면 거기만 잘못된 건지는 정밀 검사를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4층에서 이상이 없는데 그러면은 이상이 없으면은 왜 우리 집에서 저기 했다면 우리 집 그거 확인할 수 있냐고요, 그거를.
저는 2층 사람이 불러서 와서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점검을 해드렸고요.
예.
3층 분이 피해를 입었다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도 한번 봐주십시오 하고 부탁 요청을 하셔서 둘러봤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사장님 댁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선은 발견을 했고 그것만 알려드렸을 뿐이에요. 그건 사장님 댁은 좋은 거 아니에요. 더 큰 피해를 예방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거 가지고 제가 네가 뭐 확실히 알지도 못하는 것 같고 저기 진단 내릴 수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사장님이 이상이 없다는 것을 아래층 사람들한테 예, 보여주시면 돼요. 다른 사람 불러서.
아, 그럼 그 근거가 있냐고요. 근거가 있으면.
그러니까 그 근거를 지금 아래층 사람들도 사장님 댁에서 누수가 되고 있는 것을 봤어요. 육안으로 보여요. 그거부터 고치고 아래층 사람한테 우리는 이상이 없다는 것을 확인을 시켜주면 된다고요.
그럼 4층이, 아니, 그럼 4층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4층은?
그렇죠. 우선은 사장님 댁에서 누수가 되는 거 보이니까 그거부터 고치고 나서 아래층에 물이 계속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봐야죠. 그게 먼저죠.
아니, 그러면 지금 밸브를 잠궜다며요.
예, 밸브 잠갔습니다. 저기 아래층에 계속 물이 떨어지니까. 그래야 사장님 댁에 더 이상 누수 없다는 걸 확실히 아는 거예요. 아, 전화 끊을게요.
여보세요.
예, 사장님이 저한테, 사장님이 저한테 당신이 무슨 근거로 우리 집에서 누수가 있냐 없냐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사장님이 요청을 안 하셔도 돼요. 저한테. 다른 사람을 불러서 검사를 받아보시라고 전 권해드렸을 뿐이에요. 검사 안 받으셔도 돼요. 그거를 검사 안 받으셔도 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만약에 안 사면은 아저씨한테 내가 뭐 저거 할 거예요. 이가 왜 그러냐면은요. 그거는 근거 없으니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있으면은 그 얘기를 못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1, 2, 4, 4층까지 그럼 나한테 뭐라고 할 거 아니에요.
어떤 물도 지금 현재 안 떨어집니다. 네, 말라가고 있어요.